퍼플루토. 자, 8-8, 모험의 장 8-8 스테이지 희귀펫 은신처 클리어 입장 조건이 파티에 4마리만 데리고 입장이에요. 그래서 되게 많이 어려워하시는 것 같은데 저도 되게 많이 시도를 해서 깼어요. 그래서 어떻게 하면 4마리로 8-8 스테이지를 깰 수 있는지 보여드릴게요. 일단 4마리 입장 조건은 자기가 4마리 전부 다 펫가 강하다, 전설이다, 영웅급이다 이러면 괜찮은데 저는 <laughs> 무과금로니까 국민 펫인 보로비스랑 일단 저기 거북이, 킹북이를 가지고 있어요. 지금 보면 보로비스는 육성도 못 갔어요. 보로비스랑 여기 탱은. 그렇기 때문에 다른 친구 펫을 다른 보르비스 광역딜 넣는 애로 데려가세요. 그래서 광역딜러 둘이랑 탱이랑 탈 것 하나 이런 식으로 파티를 구성을 해서 데려가시면 됩니다. 그래서 첫 탄은 지금 보시면 특별할 건 없어요. 첫 스테이지는 그냥 계속 때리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 다음 스테이지 희귀펫 은신처에서 기를 모아가지고 광역 되게 센 거 때리는 회색 돌몹이 나오잖아요. 걔네한테 맞으면은 광역이기 때문에 저희 펫이 다 죽어요. 저는 지금 약하기 때문에 애들이. 그렇기 때문에 얘네 두 번째 스테이지에서 돌덩이들을 한 번에 없애기 위해서 여기서 지금 계속 스킬 그게 쌓이는데 이걸 안 쓰고 계속 모아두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1번 여기 스테이지 애들은 일반 공격으로도 충분히 깨기 때문에 그냥 여기 펫들이 알아서 깨기를 기다리시면 됩니다. 힐이랑 공격을 둘 다 하실 수 있는 펫을 한 마리 갖고 계시면은 힐 채우면서 기다리시는 것도 좋겠네요. 저는 킹북이가 힐을 해주기를 <laughs> 희망하면서 되게 버텼는데 일단 두 번째 스테이지에서 저는 저 돌덩이들이 광역을 기를 모아서 때리면은 막 세 마리 한 번에 죽어나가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지금 옆에 보시면 스킬이 가득가득 차 있습니다. 그래서 시작하자마자 스킬을 다 날려주세요. 이렇게 한 번에 쟤네를 다 저 모아치기 저게 날라오기 전에 다 없애야 돼요. 모았던 광역을 다 쓰시면 됩니다.
자, 이제 위협이 사라졌어요. 아, 난 숨도 못 쉬고 있었어. 그리고 이제 쟤를 가볍게 없애고 좋아요. 마지막 스테이지로 가면 됩니다. 저 마지막 스테이지가 어렵죠. 4마리이서 깨기가. 저 보스, 코뿔소 보스가 시작하자마자 보호막을 써요. 그러니까 보호막을 쓰면 우리가 때려봤자 소용이 없죠. 그러니까 저희는 시작하자마자 다 방어를 해주시면 돼요. 맞으면서 전탄에 썼던 스킬, 스킬 뭐라 그래요? 스킬바? <laughs> 그거를 다시 다 채워주시면 됩니다. 근데 저 또 안 좋은 게 저 공격 중에 석화가 랜덤으로 걸리잖아요. 석화 걸리는 거는 운이에요. 그냥 참아주시면 됩니다. 전 지금 <laughs> 여기서 이게 이번 탄에 풀리는지 다음 탄에 풀리는지 계산하느라. 그래서 지금 보시면 석화 걸린 애는 저는 저 여자 조련사를 데리고 와가지고 석화 걸린 애는 방어를 못하니까 조련사 스킬로 방어막을 써주시고 처음 시작하자마자 두 턴을 방어로 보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두 턴이 지나가면 저렇게 풀려요, 방어가. 무적이 풀리면 그때 또 아까 2탄에서 썼던 것처럼 모아두셨던 스킬을 한 번에 써주시면 돼요. 근데 지금 여기 보시면 아까 여기 제가 데려온 친구 보르비스가 석화 걸려서 못 썼잖아요, 광역을. 그래서 저 옆에 꼬꼬미들, 새들, 참새들 두 마리가 안 죽었거든요. 이렇게 실피 남기고. 그래서 2탄이 좀 어려워졌어요. 얘네가 계속 살려요. 그래서 어려워졌는데 다른 분들은 운이 좀 좋으시면은 두 마리 보르비스가 광역을 같이 썼을 때 저 꼬미가 둘 다 죽어요. 그러면 이 영상에서 나오는 것처럼 다른 잡몹들이 계속 살아나는 이런 불상사가 없습니다. 살아날 때마다 진짜 마음이 찢어지는. 스킬 싫어. <laughs> 진짜 저거 너무 싫어. 살아나는 게 너무 싫어. 근데 이후에는 그냥 다른 보스처럼 1.4 하시면 돼요. 앞에는 그래도 다행히 없앴잖아요. 그러니까 1.4가 가능하죠. 그래서 보스를 찍고 스킬 게이지 찰 때마다 계속 보스만 때리시면서 탱이 안 죽기를 바라면서 그냥 계속 계속 때리시면 됩니다. 근데 이게 또 스킬을 너무 이렇게 스킬을 한 번 쓰실 때 한 번에 같이 모아서 쓰시는 게 좋아요. 이렇게 찔끔찔끔 때리면 쟤네도 기를 모으거든요. 그리고 여기 <laughs> 보시면 제가 실수를 한 게 이게 제가 한 두 턴? 그러니까 제가 보호막이 풀리고 나서 무적이 풀리고 나서 두 턴 정도 더 돌면 제가 또 스킬 게이지가 쌓여서 무적을 또 써요. 쟤는 저 평화주의자 스킬을 쓰실 때마다 계속 쓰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평화주의자 스킬을 쓸 것 같다 하시면 저희는 아까 하셨던 것처럼 방어를 전부 다 해주시면 됩니다. 스킬 써봤자 그냥 낭비예요. 안 들어가요, 데미지가. 그래서 저는 아까 쓰는 바람에 지금 보르비스, 제가 데려온 보르비스 광역이 하나 없어졌죠? 보시면 데미지도 안 들어가고 상대방이 공격해오는 걸 그대로 받고, 그래서 킹북이가 죽어요. 지금 팬이 이거 지금 막 애들 살아나오고 내 킹북이는 죽었는데 나는 힐러도 없고. 근데 그래도 다행히 저쪽 보호막이 이제 풀렸기 때문에 다 끌어모아서 1.4 하시면 됩니다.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이제 포인트는 제가 보호막을 썼을 때 저희도 보호막을 같이 쓰고 기를 모아주시고 광역을 2마리 데려가신다 하면 깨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별 4개를 땄어요.